현대자동차가 아이오닉 5 N DK 에디션을 공개했다. 이 차량은 현대자동차의 고성능 브랜드인 N의 철학을 바탕으로 설계되었으며 전기차로도 다이내믹한 드라이빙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 개발되었다. 특히 DK 에디션은 드리프트 킹이라는 이름처럼 드리프트 주행에 특화된 고성능 전기차로 드리프트 챔피언들을 기념하며 그들의 주행 스타일을 반영한 모델이다. 아이오닉 5 N DK 에디션은 이중 모터 시스템을 장착해 약 650마력의 출력을 발휘하며 0에서 100km/시간 가속 시간은 3.5초에 불과하다. 이러한 성능은 전기차의 한계를 넘어 고성능 스포츠카 수준의 주행 경험을 제공한다. 특히 이 차량에는 드리프트를 위해 설계된 N 드리프트 모드가 적용됐다. 이 모드는 차량의 토크 배분과 제어를 최적화해 드리프트 시 안정성을 유지하면서도 역동적인 퍼포먼스를 가능하게 한다. 또한 이 차량은 고성능 주행을 지원하는 84kWh 배터리가 장착됐으며 열관리 기능을 강화해 배터리 효율성과 내구성을 동시에 잡았다. 800V 초고속 충전 시스템도 지원해 짧은 시간 안에 충전이 가능하며 장거리 주행에서도 탁월한 성능을 보장한다. 맞춤형 스포츠 서스펜션과 고성능 브레이크 시스템이 추가돼 고속 주행에서도 안정성과 제동력을 발휘하며 운전자는 뛰어난 컨트롤과 자신감을 느낄 수 있다. 디자인 측면에서도 DK 에디션은 고성능 전기차의 정체성을 강하게 드러낸다. 대형 공기 흡입구와 N 전용 라디에이터 그릴은 차량의 공격적인 이미지를 강조하며 후면에는 커다란 리어 스포일러가 장착돼 공기역학적 성능을 높였다. 전용 컬러와 로고가 더해져 이 모델만의 독창성을 한층 부각시킨다. 현대자동차는 이번 모델이 고성능 전기차 시장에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드리프트 주행을 선호하는 젊은 세대를 주요 타깃으로 삼으며 전기차로도 주행의 즐거움을 극대화할 수 있음을 증명하려는 의도를 담았다. 업계 전문가들은 DK 에디션이 전기차의 기술적 진보를 보여주는 동시에 퍼포먼스 주행을 강조하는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했다고 평가한다. 현대자동차는 DK 에디션을 시작으로 N브랜드 전기차 라인업을 더욱 확장해 나갈 계획이다. 지속 가능한 에너지와 첨단 기술을 결합해 미래 자동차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강화하며 전동화 시대에도 고성능 차량의 기준을 재정립하겠다는 비전을 밝혔다. 아이오닉 5 N DK 에디션은 단순한 전기차를 넘어 운전의 즐거움과 퍼포먼스를 추구하는 운전자들을 위한 새로운 선택지가 될 것이다.
화물차에 대한 각종 뉴스를 알려주는 영상뿐만 아니라 계약 상담 및 매매 영상이 다양하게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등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